안녕하세요. 팔 일차 추억 암기법을 이용한 영단어 암기 시작하겠습니다. Cognitive, 인지의, 인식에 의한. 우선 cognitive, recognize, recognize가 알다. 그러니까 여기서 파생된 단어인 것 같네. Cognitive, 인지의 인식에 의한. 다음 recipient, recipient, 수취인, 수혜자. 레스, 레스, 레시피, 수취인, 레시피 받을 사람, 수취인. 오케이. Reluctant, 주저하는, 달갑지 않은. Re 다시 luck, luck. 다시 만났는데 lucky하지 않아. 어, 다시 만났는데 별로 반갑지가 않아서 좀 주저하게 되고 달갑지 않아. 음, lucky하다고 별로 생각되지 않아. Undermine, 기반을 약화시키다, 손상시키다. Under, 밑에, mine, 광산이 있대. 집, 집 밑에 광산 굴이 있어. 그러면은 그 집 기반이 약화가 될 수밖에 없지. Intimate, 친밀한, 사적인, 정통한, 조예가 깊은, 상세한. Intimate. 자, 자 intimate. Mate잖아. 친구잖아. 그러니까 친밀하고 사적이지. 음, intimate. Contradict, 모순되다, 어떤 주장을 반박하다. Contradict. 콘트라베이스는 바이올린이랑 모순됨. 음, 아무튼 그럼. 콘트라베이스는 바이올린이랑 모순돼. Intrinsic, 본질적인, 고유한. In, 안에, tree, tree 안에, 트리 안에, 나무 안에, 나무 안에 그 아주 본질적인 기둥. 음, 가장 본질적인 그 가장 나무 중심에 있는 기둥. 본질적인, 고유한. Conciliar, conciliatory, conciliatory, 회유적인, 달래는. 우리 그 예전에 reconciliation 그 단어 배웠었지? 그게 화해, 화해 중재라는 단어였지. Reconciliation. 그래서 concil, 함께 뭐 다니다. 그래서 화해였는데 이게 concile이 화해시키다야. 어, 또 concile이 화해시키다는 뜻이 있어. 그래서 회유적인, 달래는 그런 뜻이고. Miscarriage, 유산. Carriage를 잃다. 캐리어를 잃다. 이 유산이 아이를 유산한다의 그런 유산인데 캐리어를 잃어. 그러니까 아이가 마치 캐리어 안에 들어있는 것처럼 뱃속에 있었는데 아이를 잃었으니까 캐리어를 잃어. Es, aspire, aspire, 열망하다, 염원하다. Aspire. 그런 잡지가 있지. Aspire 잡지. 어, 그러니까 열망하는 거지. 어, 유행을 열망하는 거야. Aspire. Expulsion, expulsion, 추방, 제명. Ex, 바깥, 밖으로. Pulse, 몰다. Pull, 밀다. Push는 당기다. 아니다. Push는 밀다고 pull이 당기다지. 밖, pulse, pulse, 몰다. 밖으로 나가, 밖으로 몰다. 추방, 제명. Intimidating, 위협적인. Dating, 데이, dating, 데이트 폭력, 위협적이야. 어, intimidating. 다음, amnesia, 기억 상실. Amnesia 기억 상실. 그러니까 그 옛날에 그 암네시아라는 어, 주인공이 이제 그래서 기억 상실했다가 막 처음 보는 장소에서 깨어나는 그런 공포 게임이 있어. 음, 기억 상실. 그 게임 이름이랑 똑같고 그리고 암내 암내를 맡고 기억 상실. 암내 맞고 기억 상실. 다음 A couple of, 두세 개의, 몇 개의. 일단 커플은 두 명 이상이지. 어, 커플은 두 명 이상이니까 두세 개의, 몇 개. Get along with, 무엇과 잘 지내다.
Long, long, 오래오래 잘 지내. Get along with. 오래오래 지내는, 계속 잘 지내는 거니까 잘 지내다. Drop, drop, 고동치다, 울리다. Drop. 누가 rob, rob 한다. 누가 훔친다. Rob 한다. 경보 울려. Inconsiderately, 경솔하게. 여기서 considerate가 사려 깊은이야. Considerate가 사려 깊은. 이니까 거기에 in이 붙었으니까 사려 깊지 않은 부사니까 어, 경솔하게. In 붙고 ly 붙고 그래서 사려 깊지 않게 경솔하게. Savoir faire 임기응변의 재치. 자, savoir, savoir, 세벼, 세벼, 재빠르게 세벼, 재빠르게 세벼야지 세빌 때는. 이, 그러니까 임기응변의 재치. Semantic 의미론적인. 자, 샘, 샘하는 남자, 샘 하는 남자, semantic. 그러니까 샘하는 남자가 왜 샘을 하고 있을까? 의미를 찾기 위해서. 그러니까 의미론적인. 생각하는 남자 있잖아. 동상. 자, demographic 인구 통계의 인구 통계를 그래픽, 차트, 어, 데모 버전으로 촥 띄워놓고 있는 음. Demographic 인구 통계의. Baptize, baptize 세례를 베풀다. Bap, 밥. 세례를 베풀 때 그 먹는 성찬빵 그런 거 있잖아. 그 빵. 어, 성체라고 하는 빵. 성체 빵은 bap이야. 이렇게 세뇌를 해버리던가 아니, 아니면은 아예 밥, 밥을 주네, 밥을 준다. 어. 세례를 베풀잖아. 어, 베풀잖아. 밥을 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Endearment, 애정의 애정을 담은 말. Endearment, dear, 막 사랑 사랑스러운 할 때 dear 하잖아. 음. 그러니까 dear 하는 말, 멘트. Endearment. 다음 sanity, 온전한 정신, 분별력. Sanity. 산 산토리니 그 편의점 가면 술이 있는데 어 이게 아마 도수가 낮은 걸로 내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 그래서 산토리니로는 안 취하지. 어, 온전하지. 그런 그 정도 술 먹고는 안 취하지. 다음 ex, exoteric, exoteric, exoteric 대중적인. 자, 엑소. 자, 엑소, 엑소 팬을 엑소터, 엑소 팬, 팬을 엑소터야. 엑소터, 엑소터. 엑소를 사랑하는 사람들 엑소터. 그리고 엑소는 유명해. 어, 그러니까 대중적이야. 다음 whine, 칭얼거리다. Wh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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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 칭얼거리다. Whine whine 칭얼거리다. Garment 의복, 옷. Garment 갈, 갈, 아입을 옷, 갈아입을 옷. Garment 의복. Suasive, suasive 설득하는. 자, 우리가 아는 단어 중에 persuade가 설득하다야. 어, persuade, suasive, suasive 설득하는. Perpetuity, perpetuity 영속, 불멸. 자, 잘 봐. Perpetuity, pu, 자, 잘 봐. Pet, 페트병, 페트병 영원히 안 썩어. Perpetuity, perpe, perpetuity, perpetuity 영속 불멸. 페트병은 영원히 안 썩어. Blight 병충해, 망치다. 그 데바데 블라이트라는 살인마가 있어. 어, 약간 그렇게 생겼어. 어, 병충해인 것처럼 좀 생기긴 했어. Blight.
좀 더럽게 생겼어, blight가. Longhouse, 공동주택. Longhouse. 자, 공동주택은 다세대 주택이잖아. 그치? 그러면 뭐야? 집이 여러 명이서 살려면 long이었겠지? 집이? 집이 길어야겠지? 어, 다세대가 사니까 long. 집이 길어야 돼. 커야 돼. Longhouse, 공동주택. Skim, 걷어내다, 훑다. Skip. 영상 skip해. 어, 걷어내. Skip. Skim, 걷어내다. Flare, 확 타오르다. 피 flare, 조명, 조명 쏘는 거. 어, 확 타오르지. Fraction, 부분. Fraction. 프랙탈. 프랙탈, 그 막 작은 도, 작은 도형들이 모여 모여 막 또 큰, 큰 도형을 이루고 그게 막 반복되고 그 있잖아. 프랙탈. 그러니까 부분. 그러니까 작은 부분들이 모여 모여 큰 부분을 이루고 반, 그런 막 반복되는 거. 프랙탈, fraction. 그러니까 부분, fraction의 부분. Mend, 고치다, 수리하다. Mend, 사람들. 응? 사람들이 여러 명이 달라붙어서 고치고 있는 모습. Mend. Solicit, 간청하다. 자, sol, 혼자, 일, 숫자 일. Solicit, sit, sol, sit. 저 혼자인데 앉게 해주세요. 네, 들어가게 해주세요. 들어가서 앉게 해주세요. 간청하는 거. 저 혼자인데 앉게 해주세요. Solicit. Catalyst, 촉매. 그 롤 아이템 중에 catalyst가 있음. 이게 이제 얘가 조합템인데, 어, 조합템이야. 얘랑 다른 거랑 조합해서 이제 다른 템 만드는 거니까 촉매. 어, catalyst 촉매. Sentient, 지각이 있는. 센스, 센스가 느끼다니까. 어, 느껴서 지각이 있는.
Credulous, credulous, 잘 믿는. Credulous, 잘 믿는. 자, 그 우리 저번 옛날에 했던 것 중에 그 용산역에서 크레페 먹었던 거 있죠? 어, 무슨 단어였죠? 그 masse massacre massacre. 와, 기억 잘 나죠? 응, 용산역에서 크레페 먹 크레페 먹었 먹었던 그 기억. 근데 사람 겁나 많았어 그때. 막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 막 다 죽으면 그거 그게 바로 대학살이었잖아. 응. 이렇게 외웠었잖아. 아, 이것도 이것도 용산역이야. 여기도 이번에도 용산역이야. 크레페. 어, 이제 그때 내가 크레페를 처음 먹는 거였어. 음, 그래서 어떻게 먹는지 잘 몰랐어. 그래서 이제 크레페를 먹어본 적이 있는 친구가 크레페 내가 하라는 대로 해. 어, 내가 하라는 대로 크레페 해. 그래서 나는 나는 이제 그대로 미- 잘 믿고 했지. 따라서 했지. 어, 그러니까 credulous 잘 믿는. Degas 진공으로 만들다. 뭐든 다 빨아들이는 보거스. 그건 대거스. Dispersion 확산, 분산. 자, 잘 봐. Dispersion 펄전 퍼져. Dispersion disperse. 자, 퍼져. 확산, 분산. Patronage 후원. Patron이 후원자니까 어, patronage는 후원. Engulf 휩싸다. Engulf 걸프전. 살벌한 분위기가 걸프전을 휩싸다. 어, 걸프전이니까 살벌한 분위기가 걸프전을 휩싼다. 트레드밀, 러닝머신, treadmill, try, 응? 매일 try 해야 하는 machine이야. 어, 매일매일 타야 하는 machine이야. 러닝머신. Treadmill. Make a face. 얼굴을 찌푸리다. 여기서 face, 여기서 face는 표정이야. 어, 그래서 표정을 만들다. 어, 그러니까 얼굴을 찌푸리다. Win hands down. 쉽게 이기다. 손을 아래로 하고 이기다. 즉, 손도 안 쓰고 이기다. 어, 그러니까 쉽게 이기다. Lend oneself to. 뭐뭐에 도움이 되다. 적합하다. Lend. 빌려주다야. Lend가 빌려주다니까. 누군가를 빌려줬어. 어, 누군가를 빌려줬어. 음, 그래서 누군가 빌려줘서 그 사람이 거기 가서 도움을 주고 왔겠지? 음, 가서 도움이 되고 왔겠지. 그리고 또 거기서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적합한 사람을 빌려줬겠지? 음, 그러니까 도움이 되다, 적합하다. 다음, go awry, go awry. 실패하다. Awry가 틀려서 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틀렸어. 어, go, go 틀렸어. 그러니까 실패한 거지. 틀렸으니까. 다음, leave out. 무엇을 빼다. Leave out. 밖으로, 밖으로 꺼내다. 어, 밖으로 떠나보내다. 어, 그래서 빼다. Pin one's fate on. 무엇을 굳게 믿다. 너무 굳게 믿어가지고 어, 신념이 너무 너무 굳어서 핀까지 꽂아 꽂아놓고 믿는 거야. 어, 핀까지 꽂아놓고. Pin one's fate on. 무엇을 굳게 믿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